재료비는 얼마 안 드는데 진짜 고급 한정식집에서 나오는 진짜 고급 요리 하나 알려줄까?
내가 고급 한정식집을 가봤어야 알지.
시작! 먼저 믹서기에 소고기, 삼겹살.
근데 삼겹살을 넣으면 너무 기름지지 않을까요?
그게 진짜 맛있는 거란다. 떡, 대파, 인삼, 다진 마늘, 굴소스, 설탕, 맛술, 소금, 후추를 넣고 갈아줘.
형이 저렇게 기름진 걸 많이 먹으니까 간에 지방이 껴서 지방간이 된 거 아닌가요?
꼭 그렇게 개인적인 사정을 250만 구독자 앞에서 말해야겠니?
건강관리 좀 하세요. 오래오래 유튜브 하셔야죠.
이제 곱게 갈아진 고기를 새송이에 말아줄 거야. 마지막으로 노릇노릇하게 구운 다음 한입 크기로 잘라서 플레이팅 해주면 새송이 떡갈비 구이 끝!
뭔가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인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는 잼민이가 좋아할 만한 것도 하나 보여줄게. 떡갈비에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를 순서대로 입혀준 다음 식용유에 바짝 튀겨주면 육즙 팡팡 터지는 새송이 떡갈비 튀김으로도 먹을 수 있단다. 뚝딱!